이 컴퓨터 이제 저한테 가끔 가지고 오시는 분인데 지금 이 메인보드가 에이치 팔십일이잖아요. 네? 근데 아니 혼자 녹음하는 거예요. 지금 이분이 이제 사서 이제 장착한 게 삼 점 영입니다. 삼 점 영. 삼 점 영. 파란색이죠. 이 이제 이게 이름이 뭐죠? 이게 pci 유에스비인가? 여튼 이게 이 전원선도 꼽히는 거네요, 이건. 이게 이제 지금 나오는 뭐 이제 삼 점 영이 있는 에이치 삼백십, 뭐 사백십, 지금 오백십까지 나왔으니까 인텔 팔 세대 뭐 칠 세대도 상관, 에이치 백십도 그럴 거예요. 꼽으면 바로 되는데 에이치 육십일, 에이치 팔십일 뭐 여기다 꼽을 때는 이거 드라이버 깔아야 됩니다. 근데 이분이 가지고 온 이유가 이제 여기다 유에스비를 꼽았는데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지 드라이버를 지금 확인해서 보니까 어 지금 드라이버 안 깔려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안 깔려 있어. 예. 드라이버 안 깔려 있어. 예, 드라이버 깔면 될 것 같아. 근데 이분이 말하기를 이 제품을 살 때 그 드라이버 씨디가 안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 원래 저런 거 사면 이제 드라이버가 필요한 거면 드라이버 씨디를 넣었는데 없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제조사로 전화하니까 뭐 전화 받지도 않고 뭐 이메일 보내도 뭐 답장도 없고 그래서 가지고 왔다 그러더라고요. 그 이지 드라이버라는 프로그램이 그냥 윈도우 설치하고 필요한 뭐 메인보드 뭐 칩셋 드라이버 뭐 블루투스 와이파이가 있으면 그것도 마찬가지, 유에스비 삼 점 영도 마찬가지고 그래픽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 모든 드라이버를 자동으로 다 까는, 예, 그게 예, 지금까지 나온 건 다 들어있어요 거의. 예, 중국인이 만든 건데 그래가지고 그 용량도 되게 많아요. 이지 드라이버가 사 기가가 넘습니다. 아, 그거 있으니까 겁나 편하네요. 이거 만약에 이지 드라이버라는 프로그램 없었어 봐. 저거 드라이버 찾는다고 인터넷 다 뒤지고 막 그 제품명 검색하고 오만 검색을 다 했지. 진짜 어떻게 보면 이지 드라이버라는 그 용찌찌가, 용찌찌가 그 갖다 준 거예요. 자기가 중국 어디 막 뒤져 찾았다고 이지 드라이버라고. 아, 그거 완전 편합니다 그거. 저분은 또 삼만 원을 주시고 가셨습니다. 진짜 가끔 오는데 컴퓨터 이제 컴퓨터 이제 고객 중에 저분이 최고 후원자지. 아니 왜 자꾸 돈을 주고 가시는지 모르겠어. 아, 제가 저 컴퓨터 한 거 저거 드라이버 설치밖에 한 게 없어요. 드라이버 설치밖에. 그 이지 드라이버로 드라이버 설치하니까 바로 되더라고요. 그리고 컴퓨터 또 한 대 이제 리셋 스위치 좀 빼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리셋 스위치 뺐습니다. 예, 예, 자꾸 이제 컴퓨터를 이제 그 껐다 켤 때 리셋 스위치를 자, 리셋 스위치가 바로 옆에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걸 누른다고. 근데 제가 돈 안 받는다 그랬어요. 아, 그냥 가셔, 괜찮다. 돈 안 받는다고. 근데 아니, 삼만 원 그냥 무조건 뭐 그냥 강제로 주고 가시더라고. 이분이랑 그 부산에, 부산인가? 창원에서 그 부품 나눔 보내시는 분이 있어요. 그 두 분이 이제 여튼 그래서 빵 오늘 남은 거 제가 다 드렸습니다. 그거 빵 남은 거 다 드려봤자 그 사천 원치밖에 안 되는데, 아, 왜 자꾸 이제 부담돼 와서 올 때마다 아무것도 아닌 걸로 돈을 자꾸 주고 가셔. 미치겠네 진짜. 드라이버밖에 안 깔았는데 삼만 원 받는다. 이거는 거의 용팔이 수준 아닙니까? 그 용산에 뭐 여기 찾아오는 분들도 그렇고 뭐 어디 인터넷에 올라온 글만 봐도 알 수 있죠. 내장 그래픽이랑 외장 그래픽 같이 쓰는 법 몰라가지고 그 바이오스 들어가가지고 내장 그래픽만 그 활성화하는 거 있잖아요. 그 바이오스 누르고 탁탁탁탁 탁 탁 해서 엔터 누르고 내장 그래픽 활성화 시키는 거. 야, 그거 삼만 원 줬답니다, 공인비. <laughs> 그래서 자기가 그걸 옆에서 눈으로 봤대. 그래서 삼십 초도 안 되는 것에 삼만 원을 지불해야 한다니 너무 억울하다고 글을 올라왔더라고. 그리고 뭐 램 에러 같은 거 칠만 원 받는데도 용찌찌 아버님 그 용마산역 앞에 용마산 그러니까 군자역 있는 데 쪽에 컴퓨터 들고 갔다가 램 에러 나가서 램 뺐다 꼽았자 칠만 원 받았어요 거기. 그런 거를 생각하면 저게 삼만 원이 가당치도 않은 금액은 아니지만 제 기준에 저, 저런 거 돈 안 받거든요. 저런 거. 뭐 얼마 전에 저기 컴퓨터 가져온 거 요거 이 영상 아마 다음에 올릴 것 같습니다. 그게 어, 너무 길어서 편집하는데 오래 걸렸는데 그거 만 오천 원 받고 선정리 다시 하고 청소하고 인텔 정품 쿨러 새 거로 바꿔주고 후면팬 새 거로 바꿔주고 안에 정리를 새로 다 했다니까요. 그리고 기존에 문제되게끔 되어 있는 거 싹 바꿔주고 그래서 세팅까지 다시 해주고 그거 만 오천 원 받았어요. 만 오천 원. 여튼 저분이 그냥 제 블로그를 자, 거의 대부분의 글을 다 보시는 분이더라고. 저분이 유튜브도 아마 보실 거예요. 아마 아마 이 영상도 볼 겁니다. 댓글 같은 건 안 다시는데 보시더라고. 저분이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. 돈을 주고 가는 것이 이제 자신이 컴퓨터를 했, 한, 이렇게 해준 것에 대한 돈이 아니라 이제 제가 다른 사람들 보면 뭐 오만 원, 팔만 원, 십만 원 받는 거를 이만 원, 삼만 원밖에 안 받으니까 그런 영상과 그런 글을 보고 이제 그래서 주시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그냥 개념 있는 사람들, 이분 같은 분이 뭐 저기 세상에 거의 없죠. 이런 분이. 이분이 제 책을 샀어요. 책을. 제 책을 사가지고 컴알피엠 알, 그러니까 책으로 컴알피엠이나 저를 알게 된 사람들이 거의 후원을 제일 많이 해. 그러니까 그분들이 진짜 독자지. 유튜브는 구독자고 언제든지 구독 취소를 누를 수 있는 사람들이고. <laughs> 여튼 저는 좀 개념 있는 사람들, 개, 아, 전 무개념이랑, 무개념이랑 경우 없는 사람을 제가 진짜 싫어하거든요. 극혐합니다. 경우 없는 사람들. 아, 그런 사람들 말고 좀 개념 있는 사람이랑 경우 있는 사람들 상대로 내가 좀 컴퓨터 좀 장사하고 죽겠어. 그래 요즘은 컴퓨터 문의 전화 오잖아요. 그러면 일부러 까칠하게 받아요. 완전 누가 들으면, 옆에서 누가 들으면 제 컴퓨터 팔려고 하는 애가 아니다 생각 들 정도로. 예. 일단 제일 먼저 물어보는 건 어디 사시죠지? 어디시죠? 어디 사시죠? 이거 제일 먼저 물어보지. 아, 저는 제주도도 팔기 싫어요. 제주도로 간 사람들이, 그분들이 에이에스 때 여기가 제주도에 컴퓨터 어떻게 보냅니까? 막 이제, 아, 그냥 사용하다 문제 생겼어. 어, 보드 뭐 에이치디엠아이가 안 나오던가 뭐 램이 에러야. 내가 그냥 영상 좀 보니까 저기 뭐 윈도우 깨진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아, 좀 보내, 다시 보내시라고. 저 윈도우 뭐, 어? 다시 세팅해서 보내드리겠다고 하니까 여기가 제주도에 어떻게 보내나요? 아, 나 진짜 씨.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박스 버렸는데요? 사장님 박스 없는데 어떡해요? 와, 씨, 진짜. 아, 그런 애들 좀, 아, 그런 애들 어떻게 차단시키지? 그래서 전화 통화하면서 최대한 걸러내고 있어, 지금.